이리 오너라! 저 아세요?
네?
제 모든 세포가 오빠한테 반응하잖아요.
보기만 해도 배불러.
최악없다, 최악. 넌 너무 완벽하니까 내가 너무 부족하니까. 아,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준비는 잘 되고 계신지.
안녕하세요. 아, 그럼요.
팬분들하고 항상 지나가다가 아니면 되게 짧게밖에 못 만나요. 긴 시간을 같이 있는 게 굉장히 처음이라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만 믿고 오늘 저도 정성껏 음식 많이 준비했고 맛도 있게 해드릴 테니까.
네. 아, 오늘 잘못해가지고 탈덕하면 어떡하냐. 요리, 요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준비되면 알, 알려주세요.
예.
네.
이리 오너라!
아, 잘생겼어요, 오빠.
아, 일단 발열 체크할게요, 발열 체크.
조각상이다, 조각상.
삼십육 점 팔 도. 아. 딘딘의 역조공 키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네.
어, 조심하시고.
아, 제가 한 달 정도 파스타집에서 알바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청포도 식초랑 올리브 오일을 곁들여서 구웠고요. 랍스터는 선생님께서 직접 손질을 해주신 겁니다. 네. 드시죠. 네. 아, 근데 제가 두 분 성함을 알고 가야 되지 않나?
저 아세요?
네?
저는 오지연이고요.
지연, 지연.
나이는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보다 많으세요?
좋으면 오빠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네.
잘생기면 다 오빠지.
맞아요.
저는 아세요?
네. 아니, 어, 왜 이러는 거야?
저는 강귤이고요.
규리, 네. 지연, 규리. 어, 알겠습니다. 네.
오빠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오빠.
체하겠다, 체하겠어. 뭘 보고만 있을 거예요? 안 먹고?
보기만 해도 배부르네.
아니, 아니.
안 먹어도 배가 부른데?
아, 좀 먹어라, 좀. 아, 진짜 민망하네. 오, 괜찮은데. 다들 어디서 왔어요?
경기도에서 왔어요.
경기도. 두 분 다?
네.
원래 친분이 있어요?
아니요.
아, 오늘 처음 봤어요? 어. 첫 번째 순서로 이렇게 역조공 키친에서 인생의 에피타이저였던 순간들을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너의 인생에서 가장 신선했던 순간?
오빠 처음 알게 된 날.
이거 부모님 보시면 혼나!
음.
<laughs> 저는 와인이 인생에 좀 풍요롭게 해주는 취미죠, 어떻게 보면. 네.
팬들이 준 와인들도 다 먹었어요?
그거 다 먹었을걸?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아니 아니 취하고 마신,
취향이 아니야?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저도 비슷한데 저도 퇴근하고 앉아서 맥주 마시면서 일 박 이 일 보는 게.
일박 이일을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김선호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어, 아,
그 안에 누군가를. 네. 그러니까 예능에서 비춰지는 오빠 모습보다 음악하는 모습에 반해.
네.
이제 찾아보다가 예능까지 간 거죠.
아, 그럼 어, 오케이.
<laughs>
다 사랑해요.
아, 오케이. 그러면 규리 씨는?
저도 맥주 이렇게 딱, 딱 까면서 열한 시 되면 오빠 라디오 딱 나오잖아요.
어, 어. 아, 그치, 그치.
마시고 취하고 자고 출근하고.
참 고맙네. 근데 제가 진짜 잘 표현을 못해요. 네, 그래가지고 좀 이해를 해주세요.
많이 해주세요, 오늘 그러면은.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잖아.
고맙다고.
안녕하세요. 딘딘을 흠모하느라 서른일곱 살까지 시집도 안 가고 있는 우리 언니를 구제해주세요. 우리 언니는 딘딘이 해주는 거라면 게사료라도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어, 임철 보고 싶어서 겁쟁인데 면허 따고 처음으로 야간 고속도로 혼자 타보기도 했습니다. 여기가 제일 편해. <laughs> 셰프님, 나 여기가 제일 편해. 그러니까 이거는 원래 고메 마르게리타 피자인데 거기에다 이제 셰프님 이걸 올리신 거구나.
예, 그렇죠.
오. 진짜 무슨 가게에서 파는 것처럼 나오네요. 자, 여러분, 자, 첫 번째 메인 디시예요. 고메 마르게리타 피자 위에 부라타 치즈랑 올리브 오일 그리고 발사믹 뭐 이렇게 해서 한 거니까 맛있게 드시죠. 네. 아니, 저 신경 쓰지 말고.
신경 쓸 거예요.
아니,
제 모든 세포가 오빠한테 반응하잖아요.
부모님이 아셔 이러는 거? 이게 도우가 쫄깃쫄깃한 거를 좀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음, 어, 맛있네. 어, 괜찮은데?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도우가 되게 쫄깃쫄깃해가지고 음.
음.
맛있어요. 뭐 왜 이렇게 바빠요, 요즘? 잠은 자요?
잤으니까 왔겠지. 근데 오늘 회사 안 가요? 휴가 내고 온 건가?
오빠 버는데 뭐 돈이 필요하겠어요?
그러다 거지돼.
음, 다정해. 방금 그거 뭐야?
방금 그거 보기 싫어서 한 거야. <laughs> 보기 싫어서. 이렇게 계속 칭찬을 해주면 어느 순간 회까닥 가가지고 진짜인 줄 알아. 난 아주 멘탈을 단단히 잡을 거야.
근데 저희가 없는 말을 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거짓말쟁이 같아요?
아니, 아니. 근데 생각보다 별 감흥 없죠?
뭐요? 오빠 보는 거?
이렇게 밥 먹는 거.
지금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너무 떨려요, 오빠.
아, 그래?
아침에 병원 갔다 왔어요.
왜, 왜?
긴장해가지고 장이 너무 아파가지고.
진짜? 진짜?
응.
어이구, 진짜 고맙다. 난 그런 경험이 없어가지고. 아, 그거 묻고 싶다. 가장 좋아하는 트랙이 뭔지?
일단 옷깃 맨날 사람들한테 엄청 들려줘가지고 딘딘 본업 되게 잘하네요 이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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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도 웃깃이 최애곡이고 그것 때문에 아티스트 딘딘 다시 봤죠.
어. 아, 이번에 새로 나올 신곡 들으면 깜짝 놀라겠네. 어, 여기까지만. 자, 두 번째 요리가 네, 이제 준비가 된 것 같아요. 아우, 이거 맛있겠다. 아, 고작 두 조각 준다고요?
아니요, 더 제가 또 준비는 해놨지만 그래도 접시 플레이팅 했을 때는 그죠?
아, 예. 네. 아니, 고작 두 조각 준다고요? 더 주세요. 지금 굶고 왔다는데.
아, 그래요?
이게 두 번째 main dish beef 스테이크입니다. 네, 구운 소 등심에다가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소스를 선생님이 특별히 만들어가지고 네. 오, 떨려, 떨려. 오, 소스가 뭐뭐 들어갔어요?
데미글라스 소스하고 그리고 포트와인을 넣어가지고 맛은 괜찮으세요?
완전 맛있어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아, CJ 들어갈 만하네. 요게 CJ 거 들어간 거 뭐 있어요?
거기서요?
네.
올리브유.
아, 올리브유 들어갔네요.
올리브유가 진짜 맛있네.
그러니까요.
음. 음. 야, 오늘 아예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겠다.
이건 뭔 소리지? 잘 챙겨 먹어요. 오빠 살 빠지는 거 보면 마음이 아프다니까, 우리가.
아, 살 빼야 돼, 살쪘어.
이 세상에서 임철을 일 그램도 잃을 수 없다니까, 우리는.
그 피디님한테 질문 하나 합시다. 원했던 그림이 이거예요? 내가 지금 막 힘들어하는 이거를 상상하신 거예요? 같이 있으니까 조금 편해진 것 같아요. 뭔지 알죠? 사람이 극한의 고통에 계속 있으면 좀 익숙해지잖아.
뭐요?
추위에 계속 있어서 좀 익숙해지는 것처럼 좀 익숙해졌어요. 예.
미래를 보는 능력 대 과거로 돌아가는 능력.
이건 알걸? 네, 자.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래! 뭐야? 과래, 과래 뭐야? 과래 누구야? 과거는 그냥 지나간 거여서 그게 좋았던 안 좋았던 어쨌든 계속 힘드니까 빨리 이 미래로 넘어가서 내 미래가 어떤지 보고 싶어.
하나, 둘, 셋.
일 박 이 일. 근데 쇼미더머니는 너무 고마운 프로기, 프로인데 그때 내가 좀 안쓰러워.
누굴 선택하든 파국이다, 이거는.
아니야, 이거 선택 어렵지 않아.
하나, 둘, 셋.
이현도!
<laughs> 리피.
뭐, 너 리피라고 했죠? 아, 아니야, 이현도. 왜냐면은 현도 형이 없었으면 그 사람들을 다 만나지 못했잖아.
하나, 둘, 셋.
딘딘 딘딘.
딘딘은 딘딘. 이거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이지.
아, 근데 사실 딘딘 딘딘은 약간 나한테 전환점 같은 노래여서. 딘딘은 딘딘 노래 조, 좋아요? 아, 그래?
최애곡이에요. 그 가사가 너무
어.
그 아침에 들으면 얼마나 신나는지.
그
아, 그래? 야, 진짜 이거 너무 그럴싸해. 와. 디저트로 브라우니 아이스크림을 네, 준비를 했습니다. 네. 브라우니 믹스로 만든 거여가지고 또 되게 간편하게 만들 수 있다고 해요. 네.
음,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안에가 소프트하네요.
음.
오. 음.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음. 하고 싶은 말이나 뭐 하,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가 있으면은
오빠가, 아니, 오빠가 아니죠.
네, 오빠라고 해요. 이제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엄청 많은 고민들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가 그거를 다 알지는 못하지만 진심으로 걱정하고 생각해주는 팬들이 가수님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거든요. 진짜로. 지금 충분히 잘 하고 있고 앞으로도 잘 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진짜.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그리고 맨날 오빠는 오빠 안 거만해지려고 자기를 계속 이렇게 누른다고 하는데 그래도 팬들은 그런 오빠 모습 보면 또 마음 아파하니까 어느 정도 이제 받을 수 있을 만큼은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주접 좀 더 떨어봐라.
아, 한 깔아주는 거야?
어. 받아볼게, 받아볼게, 받아볼게.
<laughs>
이 겸손하게 계속 하다 보면 네, 조금씩 그래도 올라와요. 네, 굉장히 올라오고 내가 생각한 것보다 팬이 더 많이 있으니까 힘내라고 했는데 술을 마실 때도 아, 스탑 뭐 이런 것들을 내가 좀 하게 되면서 좀 좋은 길로 어쨌든 팬분들 때문에 좀 제가 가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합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오늘 뭐 감사한 마음을 담아가지고 제가 노래 한 곡 정도는 네, 제가 해드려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네, 미니 콘서트를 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한 곡만 딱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널 사랑하면 안 돼. 네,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래 주세요. 널 사랑하면 안 돼, yeah. 널 사랑하면 안 돼, yeah. 넌 너무 완벽하니까 내가 너무 부족하니까 널 사랑하면 안 돼, yeah. 널 사랑하면 안 돼. 넌 너무 완벽하니까 내가 너무 부족하니까 미쳤나봐 하루 종일 네 생각해. 그러면서 또 말해 나는 안 돼. 혹시 아는 마음에 눈을 뜨고 폰을 잡고 쓰고 읽고 그래 다음에 혹시 몰라 다음에는 너가 물어볼 수 있어 뭔가를. 그럼 그땐 아무렇지 않게 그럴싸한 말로 널 참아야지. 너는 파블로프 나는 게 너의 문자 소리에 반응해. 나의 이십사 시에 넌 가득해. 난 이미 답을 아는데 너가 완벽해서인지 우리가 인연인 건지 너가 나의 짝이 확실한 것 같아. 사실 문제 문제 다 네가 시작이래. Yeah.
너무 잘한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빠 씨디 먹고 왔죠?
아유 감사합니다.
오기 전에.
아, 씨디 먹으면 죽어요. 네.
<laughs>
아, 뭐 또 꽃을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누가 꽂힌지 모르겠다.
아, 아이고 역조공인데 아, 제가 드려야 되는데 받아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아,
오늘이 공교롭게 데뷔 이천팔백 일이에요. 네. 근데 또 이렇게 같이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네요. 네, 네. 사진 같이 찍어요. 네. 하나, 둘.
몇 장 찍어줄 거예요? 열 장?
또 이렇게 데뷔 이천팔백 일인데 또 여러분과 이렇게 제가 식사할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네. 어, 셰프님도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오늘, 오늘 맛있게 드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저도 즐거운 시간 가졌습니다.
저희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즐거우셨죠? 그래도 네, 지금까지 네, 딘딘의 역조공 키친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가세요.
어, 굉장히 색다른 경험이었고 어, 감사한 자리였습니다. 네, 감사한 자리였고 또 제가 오늘이 데뷔 이천팔백 일인데 좀 굉장히 특별하게 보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을 했고 다음번에는 제가 또 셰프님한테 요리를 배워서 직접 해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두 분 말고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전 진짜 몰랐거든요. 근데 보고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예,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댓글 보면서 힘을 많이 얻었고요. 예, 더 열심히 네, 하는 딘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기만 했었지 이렇게 다시 돌려받을 거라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어가지고.
스타한테 이렇게 대접을 받는다는 게 흔한 기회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팬들이 늘 오빠 뒤에서 응원하고 늘 좋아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주는 사랑을 다 이렇게 기쁘게 받아줬으면 하는 마음이고.
너무 걱정 많이 하지 말고 또 하고 싶은 거 끝까지 다 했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나 성덕됐다. 너네도 참여해. 안 돼. 한 거 아니야.
앞에도 해줄까요?
안 돼.